크리스마스 캐롤이 들려오는 한 가정집, 이곳에서부터 게임은 시작됩니다. 아주 늦은 시간까지 컴퓨터에 앉아 컴퓨터를 하고 있던 주인공. 그는 문 저너머로 쿵소리가 들려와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죠. 컴퓨터에 빠져있던 주인공은 그제서야 가족이 자신에게 남긴 쪽지를 발견합니다. 집안을 돌아다녀 보기로 하는 주인공. 하지만 집안의 문들은 잠겨 있었고 드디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된 거실로 도착하게 되었죠. 거실로 들어와 밝게 빛나고 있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를 바라보고 있던 도중 집안에 전기가 나갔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크리스마스 트리는 불이 켜졌고 장식에는 죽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죠. 방을 돌아다니자 가족들은 집을 떠난 듯 어떠한 쪽지가 남겨져 있었죠. 고요한 집 밖을 바라보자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었고 주인공은 집안을 더 돌아다녀 보기로 합니다. 바닥에서 켜져 있는 손전등을 발견한 주인공. 부엌으로 들어서자 켜져 있던 모니터가 꺼지고 전자레인지에는 뭔가 이상한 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자 발견한 피가 흐르는 돼지머리. 머리에 꽂혀있는 열쇠를 집어들자 냉장고 문이 닫히고 부엌 안은 피로 뒤덮였죠. 뒷문을 향해 나아가던 도중 창문 밖에 누군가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세탁실로 향하자 창문 밖에는 정장을 입은 누군가가 주인공을 바라보고 있었죠. 정장을 입은 귀신이 집안에도 나타나는 등 집안에는 무서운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욕실로 들어서자 어디선가 물소리가 들려왔고 바로 샤워실에서 물이 아닌 피가 나오고 있었죠. 또한 세면대에도 피가 흘러나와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욕실문이 닫히며 욕실 안에 갇힌 주인공.
그때 욕실 안에 귀신이 나타나며 주인공을 놀래켰죠. 겨우 다시 자신의 방으로 돌아온 주인공. 컴퓨터를 바라보자 자신에게 채팅으로 말을 거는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닉이라는 이름의 남자는 자신의 말을 따르면 집을 나갈 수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귀신과 같이 영원히 집에 갇히게 될 것이라고 말했죠. 주인공의 옆방문을 열어줄 테니 장난감 집에 있는 열쇠를 가지고 집을 탈출하라는 채팅을 보내왔습니다. 채팅 메시지에 따라 열쇠를 발견한 주인공, 집안을 탈출하기로 하죠. 겨우 집 밖 뒷마당으로 나온 주인공, 동네 밤하늘에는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폭죽이 터지고 있었죠. 그때 귀신의 모습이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으로 늘어나 주인공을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치는 데 성공했지만 플레이는 계속해야 한다는 문구가 나오며 게임이 끝이 납니다. 만약 집안 곳곳이 숨겨져 있는 단어들을 모아 조합하면 컴퓨터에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비밀번호를 입력하자 어디선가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잠겨져 있던 방으로 향하는 주인공. 창문 밖에 나타난 귀신의 모습을 뒤로하고 서랍장 안에서 열쇠를 발견했습니다. 열쇠를 집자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죠. 컴퓨터로 돌아가 열쇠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자 자신의 옆방문이 디지털화 되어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놀랍게도 이 게임의 접속자 수가 표시되는 통로로 도착했죠. 놀랍게도 이것은 주인공의 집안이 아닌 게임 속 안이었던 것입니다. 문을 나서자 게임을 탈출하면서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아이러니 오브 나이트메어는 이천십칠 년에 스텝 하레 스튜디오에서 개발된 인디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아이러니 오브 나이트메어라는 게임을 하던 주인공이 너무나 오랫동안 게임을 즐긴 나머지 현실과 게임을 혼동하다가 결국에는 닉이라는 외부 인물의 도움으로 게임에서 탈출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서양에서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가 원래는 가족들이랑 보내는 명절에 가까워서 게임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자라는 교훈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커플들의 날이 원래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라고. 오늘 업로드 기준으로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지만 대타맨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랄게요. 크리스마스 날 홀로 어두운 집에서 게임을 하다 탈출하게 된 주인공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아이러니 오브 나이트메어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